내년 삼월부턴 지금보다 북촌한옥마을 관광이 어려울 것 같아요. 관광객으로 몸살하는 주민들이 못 살겠다고 민원을 집중적으로 제기하자 종로구가 오후 다섯 시 이후로는 관광객 접근을 막는 극약 처방을 내린 건데요. 종로구는 주민들이 관광객 때문에 불편을 호소하고 심지어 이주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북촌 한옥마을의 인구는 육천백 명 정도지만 관광객은 무려 백 배에 이르는 육백사십사만 명에 달하는데요. 관광객에 의해 발생한 소음과 쓰레기 등이 영향을 미치며 지난 오 년간 북촌한옥마을 주민은 이천 명이 감소했어요. 그래서 서울 종로구는 전국 최초로 북촌 한옥마을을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했는데요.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되는 곳은 관광객 방문 시간을 제한할 수 있고요. 차량과 관광객의 통행 제한이 가능해져요. 주민들의 불편 정도에 따라 red zone, orange zone, yellow zone 등으로 구역을 나눈 뒤 먼저 레드 존의 방문 시간을 제한했는데요. 방문객이 가장 많이 몰려 레드 존으로 지정된 북촌로 십일 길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만 관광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 외의 시간에 이 구간을 구경하다 적발되면 과태료를 내야 해요. 오렌지존인 북촌로 오가길, 계동길 일대는 주거용 한옥과 카페, 식당 등이 섞여 있는데요. 방문 시간을 제한하기보다 직원을 배치해 소음을 유발하는 관광객을 대상으로 계도할 계획이에요. 또 북촌로 십이 길은 옐로존으로 정해 방문객 실태를 파악한 후 필요한 경우에 계도를 강화한다고 합니다. 전세버스 통행 제한 구역도 생기는데요. 구간은 안국역 사거리부터 삼청공원 입구까지 불법 주정차가 잦은 이 구간을 제한구역으로 지정해 집중 관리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특별관리지역은 오는 시월부터 시범 운영한 뒤 내년 삼월 본격 진행할 예정이고요. 전세버스 통행 제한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지난 오월 일본 프랜차이즈협회에서 발표한 편의점 통계 월보 자료입니다. 일본 내 전체 점포수만 오만 오천육백사십일 개로 나타났는데요. 지난해 말보다 칠십이 개나 줄어든 수치예요. 반면 우리나라의 편의점 점포수는 지난해 말 기준 오만 오천오백팔십 개로 나타났는데요. 오월에 발표된 일본 편의점 수와 비교하면 겨우 예순한 개 정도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편의점 업계에서는 올해 들어 국내 편의점 브랜드마다 점포수가 최소 백 개 이상 증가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는데요. 이런 추세로 봤을 때 한국의 편의점 수가 일본을 넘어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일본은 소위 편의점 왕국으로도 불릴 만큼 그 역사가 우리에 비해 훨씬 오래됐고 게다가 인구는 우리나라의 두 배를 넘잖아요. 이런 걸 감안하면 우리 곁에 편의점이란 존재가 얼마나 깊숙이 그리고 가까이 자리 잡고 있는지, 반대로 일본에선 편의점 수가 얼마나 정체됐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수치로 보면 더욱 명확합니다. 한국에서는 이천십일 년 약 이만 천이백 개에 불과했던 편의점 수가 십 년 사이 무려 두 배 넘게 증가했지만요. 반대로 일본의 수치는 거의 변화가 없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원인으로는 인구 감소, 고령화로 인한 일손 부족, 그리고 수요 감소가 첫손으로 꼽힙니다. 반대로 국내 편의점 점포수가 일본을 뛰어넘은 배경으로는 다양한 신상품이나 판매 이벤트를 쏟아내는 기획력이 꼽히고 있는데요. 요즘 편의점에 가면 골드바, 안마의자 같은 이색 상품을 판매하거나 다양한 기업과 콜라보한 제품을 자주 볼 수 있잖아요. 한 편의점 업계 관계자는 매체를 통해 요즘 편의점 상품 기획자들은 일본 출장 대신 국내 방방곡곡을 돌며 맛집을 찾아다니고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보면서 최신 유행과 소비자가 원하는 새 상품을 빠르게 기획하는 게 핵심 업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빗길 안전운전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